배가 아직 없어요. 일단 자, 자, 자!
질 때까지
간제! 간제! 뒤쪽에서, 뒤쪽에서 올려치고요.
아니, 구르르 이
자, 이거 호른달이 어떤 그 상대편의 막강한 스턴 연계를 무서워해서 포탈을 했습니다.
포탈. 네. 와, 그리고 확실히 이 호른달에 대한 대처가 되네요. 그러니까 호른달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위치가 상대방이 좀 일렬로 이렇게 쭈루룩 따라오는 그런 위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처럼 호중 선수처럼 뭐 이상한 뭐 뒤쪽에서 오고 옆쪽에서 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오면
자, 이거 카드도 끊기면 신성랩 또 답답해집니다. 이거는 호른달이 미리 와서 세이브를 해줬어야 돼요.
아,
자, 오히려 자, dispel! Dispel도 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이건 잡히겠.
아, 글쎄요. 그냥 돌지 말았어야 되는데.
빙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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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시계 던져줘요. 시계, 시계!
약속의 시계 짠!
약속 시계 던져줘야 됩니다.
어, 시계, 시계! 오!
공간집에 글쎄요. 좀 화염지옥 깔렸는데.
바로, 어, 공간집에서 바로 풀었습니다.
자, 자이로스를 일단 전사시켰어요. 근데 구루루가,
구르르를 못 잡아요, 구르르를.
자, 오히려 스톤콜드, 스톤콜드! 간제 살아갑니다. 자, 레이드니 마무리하러, 마무리, 마무리! 쫓아가는데 아래쪽에 구루루를 잡을 수가 없어.
구르르를 못 잡아요! 궁극기!
파고!
변신 구르르! 우와!
자, 이거는 파고에 의해서 다 정리가 되는 분위기죠.
아, 이거
자, 뒤쪽에서 레이든이 궁극기 키가 오지만 구루루가 또 구루기가 있기 때문에 스턴 맞고요.
구르르 안 죽어요! 구르르 안 죽어요! 레이든! 레이든!
자, 그런데 그런데 레이든이
어, 타겟팅이 약간 갈렸어요? 근데 안 죽어요. 스턴만 피하면 되죠?
스턴 맞고 스턴 맞고.
안 죽어!
자, 구루루가 궁극기를 썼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라던가 그리고 맷집이 굉장히 강력해져서
구르르! 아, 이게 구르르죠. 이게 구르르. 아, 이게 구르르.
사실 이 카오스 온라인의 태고의 밀림은 굉장히 넓은 지역을 갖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선수들은 굳이 이 좁은 지역에서 요밀조밀하게 싸웠단 말이에요.
네.
구루루가 굉장히 좋아하는 지역이란 말이에요, 저 지역이. 자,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본진밖에 안 남은 상황.
레이든. 칸제 이거 순삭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구르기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구루루는 굉장히 안전해 보이고, 자, 아프죠?
구르르 저, 와, 저 체력을 지금 앞에서 깔짝깔짝거리는 거 보세요. 저거 진짜. 와, 신성열 입장에서 죽여버리고 싶거든요, 저거.
그렇죠.
근데 못 죽여요.
하지만 못 죽인다는 거.
그게 더 화가 나고.
자, 본진피 반피 이하까지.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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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칸제! 칸제! 너무 아파!
자, 올려치고요. 파고가, 자, 일단 이 차원의 영역으로 슬로우는 매력시켰고, 본진피 반피 이하.
네.
신성연합 쪽은 지금 막더라도 경기가 굉장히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어떤, 자, 스턴!
그렇죠. 자, 이제 불사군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생생딥 팀 입장에서는 사고만 안 나면 됩니다. 사고.
그렇죠.
그러니까 파고가, 파고가 갑자기 막 비명행사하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은 이건 경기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잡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고는, 그렇죠. 뭐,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 큰 사고는 바로 공간집이죠.
그쵸. 그러니까 공간집에 뭐 파고가 죽든지 아니면 파고 빼고 뭐 네 명이 다 죽든지 이거 아니면은 진짜 지금 역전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이제 여기서 방심할 수가 있는데, 어떤 그 우리가 역테러를 하면, 그러니까 불사군단 쪽에서는 우리가 이제 역테러를 하면 금방 끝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요밀조밀하게 모여서 언덕을 무방비 상태로 올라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네. 음.
그 가끔을 노려야 돼요. 그런데 그 가끔이 안 나온다. 그런 큰 사고를 발생시킬 수 있는 어떤 그 환경 자, 환경 자체가 안 나온다. 그렇다면 삼 경기를 바라, 어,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자, 지금 불사군단 칸젤 혼자 괴수 사냥, 아, 이렇게, 그렇죠.
자, 네.
요렇게 올라온다는 거예요.
일렬로.
그래서 요렇게 올라온다는, 이런 거를 끊어줬어야 되는데,
와, 이것도 칸젤 혼자서 여기서 또 그냥 먹고 있죠.
칸젤이 이거 뭐 정수를 먹고, 그렇죠. 전기음수물랑 먹으면 혼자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체력 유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파고까지 와서 일단 거들어 주고요.
이렇게 되면 뭐 인원 분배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건 잡을 수가, 스턴 맞고요!
이거 잡아야
스턴 그 연기로 불파정 두 개! 아!
돼요.
불파정 두 개인데 이 칸젤이 스턴이 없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리고 레이든 이건 뭐 괴수 잡았기 때문에 불사군단 쪽 볼일 끝났습니다.
네. 한번 스틸을 노려본 것 같은데 일단 아쉽게 됐고요.
자, 불러주고요. 신성연합 쪽은 괴수까지 막아야 되는 지금 굉장히 암울한 상황에 빠져 있어요.
네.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진짜 저희가 말씀드린 그런 사고, 호른달의 공간지배 대박, 어, 공간지배 대박, 아니면은 파고의 진짜 뭐 비명행사, 이런 사고들이 한 번만 나오면은 그래도 레이든이 아이템 어떻게든 꾸역꾸역 나왔거든요.
그렇죠.
꾸역꾸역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아, 이제 좀 끝까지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레이든도 지금 일발 역전의 기회를 잡고 있는 게 핏빛의 심판을 안, 안 갔다는 사실이 사실 그런 부분이거든요.
네.
핏빛의 심판을 가는 것보다 달빛의 축복을 가는 게 훨씬 테러들이 좋단 말이에요.
훨씬 좋죠, 훨씬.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떤 큰 사고를 낸 이후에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상대방, 어, 상대방 건물을 다 철거하겠다. 이 점을 지금 노리는 겁니다. 자, 구루루가
네, 그리고 신성연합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자신들의 포탈이 있고 뭐 궁극기 상태도 되기 때문에 뭐 역태를 한번 해볼까 뭐 이런 거 절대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무조건 본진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나가면 안 돼요, 사실.
네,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어차피 이제 대괴수 한 번 더 있거든요. 그 대괴수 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 한타 교전에서 이득을 볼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이거는 지금 보시면 신성연합 쪽에서의 어떤 지금은 어 말씀하신 대로 그냥 갇혀있을 뿐이고 사십 분 이후 이제 사십 분에 아침이 되거든요.
네. 네.
본진표를 다 채워야 됩니다.
무조건 채워. 일단 절반 이상은 채우고 그 다음부터 뭐 운영을 할 거면 해야지 지금 뭐, 하, 뭐 하겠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구루루도 구루루가 사실 템만 보면 뭐 아직 조합템이 생명의 구슬 있고 빛의 보석 있고 이런데 굉장히 잘 버텨요.
아, 파고 레벨, 레벨이 지금 <laughs> 십칠 레벨입니다. 십칠 레벨. 레벨 상도 너무 좋고, 와, 파고 아이템이 지금, 와, 풀템이네, 풀템.
자, 아, 피해검 나왔어요. 피해검 나오면 이 정도면 크리티컬이 거의 한 천이백 정도 뜨거든요?
와. 한 천오백 가까이 뜨지 않을까? 천이백은 훨씬
이렇게 되면 상대방, 어, 칸젤 이거 그냥 죽습니다. 무카 이제 있더라도.
그냥 없, 없죠.
무욱하고 나발이고 그냥 다 없어. 무욱하고 다 쏴버리는 거죠, 그냥.
그렇죠.
자, 칸젤 괜히 궁금해하면 안 돼요. 그, 거기까지만 딱, 딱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자, 고립 먹으러 나왔는데 일단 뭐 그냥 주겠다.
약간 불우이웃 돕기 하는 식으로.
칸젤이 이제 뭐 무흑화, 그러니까 신성연합 칸젤이 무흑화가 있더라도, 있더라도 파고가 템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냥 훅 갑니다.
네.
자, 이것도 그냥 구르르는 상대방이 있던 말던 그냥 <laughs> 때리던 말던 그냥.
할 거야? 지 할 거 하죠, 지금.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할 거에도 이제 어차피 나, 나 잡으려면 한 적어도 세 명 이상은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인원 분배가 중요한 지금 시점인 만큼 구루를 저렇게 뭐 놔둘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어? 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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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글쎄요. 글쎄요.
파고입니다, 파고! 파고가
글쎄요. 글쎄요. 자, 파고 왜 막혔어요?
그렇습니다. 이거 파고가 왔으면 진짜 위험했거든요.
레이든이 하도 그루루가 안 빼고 자기를 무서워하지 않으니까 자기도 한번 옆에서 이렇게 은근히 비벼봤다가 <laughs> 옆에 친구 있는 거 보고 도망갑니다.
네.
자, 여기서 여기서 혹시나 혹시나 자, 봤죠?
사고가, 아.
봤어요. 그리고 위쪽에서 노리고 있죠. 이 건장한 두 사내들이.
그렇습니다.
자, 신성연합 쪽 칼을 뽑았는데 이게 자!
어! 어! 어!
자!
어!
자! 공간집에 들어갔어요!
큰일 났습니다!
공간집에 들어갔어요!
어!
자, 화염병 쏘면 이거 간절도 그럴 수 있을까요?
어!
아!
아니, 이거!
자, 자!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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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큰일 났습니다, 이거! 구르르, 구르르 포탈 타고
구르르! 구르르도 잡아야 돼요! 구르르도 잡아야 돼요! 자, 약속의 세계를 왜 이 앞에 깔아야죠?
저놈 잡아! 어! 아, 야, <laughs> 진짜.
자, 이거는 정말. 자, 여기서는 해볼만 합니다, 사실.
왜냐, 파고가 없거든요, 파고가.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레이든이 화력이 지금 제일,
자, 근데 레이든이 빠지면 이거는 글쎄요.
레이든 와야죠! 못 받아요!
어! 어! 스턴 연계! 스턴 연계! 못 들어 만들어! 쏴주면서 못 움직여요. 다 포탈. 이건 글쎄요. 조금 더 천천히 갔어요.
아.
뒤쪽에 구르르 옵니다.
포탈, 포탈, 포탈. 자, 그리고 한 번 더 있습니다. 한 번. 한 번 더 기회가 있어요. 바로.
자, 글쎄요. 아, 이거는 정말 아, 아, 이거는 제가 왜 자꾸 아쉬운 어떤 그런 표현을 하냐면 굳이 저럴 필요가 없었어요.
네.
굳이 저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었단 말이에요. 포탈을.
그쵸. 그리고 레이든이 기다렸어요. 저 레이든이 그리고 저렇게 구르랑 힘싸움 할 게 아니에요.
그렇죠. 힘싸움을 할 게 없어요. 자, 자, 자.
네.
왜? 그렇죠. 자, 이거 복주하는 자, 아, 아깝네요.
자, 가야죠. 무조건 가야죠. 이거 파고 없으니까 저변 찬스. 이게, 이런 기회는 두 번 잡, 가야 돼요.
자, 자, 만나요! 만나요! 만나면 반갑다고 스턴 끊어야죠.
칸자 끊고!
끊어야죠. 끊어야죠.
칸자 끊고 가야 돼요. 무조건 핑계!
핑결로 올려줬는데 뒤쪽에 메두사까지! 메두사 눌러야죠. 메두사, 메두사!
칸자 무조건 잡는 거고, 저,
잡아야, 잡아야죠. 잡아야죠. 끊었어요. 끊었어요.
아, 네, 이거 구르르를 못 막아요. 레이드는 구르르를 못 막습니다.
자, 그런데 많이 달거든요.
막네요.
많이 달아요. 많이 달아요. 많이 달아요. 많이 달아요.
템을 바꿨네요. 템을! 구르르가 템을 바꿨습니다. 공격으로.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방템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자신감이 여기서 한번, 이거, 마무리 지어야 돼.
자, 자, 뭐야. 디엘티, 디엘티 꺼내들고.
마무리 지어야 돼, 이거!
자, 근데, 근데, 여러분들, 사고가 나옵니다.
와, 스톱, 스톱!
파고가 나와요.
폭탄. 아, 이게 절호의 찬스가 여기 끝나는 거거든요.
자, 자, 여기서 아, 카자드 전사.
없어요. 아, 카자드 디엘티가 디엘티가 있는 카자드였는데 호른달까지.
자, 구르르가 이렇게 되면 매, 어! 오른다리!
호른달은 포탈이 없었기 때문에 예, 빙결.
아, 글쎄요. 이거는 빨리 빠르게 빠져나왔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 막기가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화염종이 있어도 이거는
사실 말이죠. 어! 언덕에서? 근데 화력이 없어요. 화력이 없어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스톤콜드 전사네요. 스톤콜드 전사입니다.
아, 화염종은 나가야 됩니다.
스톤콜드 전사!
어쩔 수 없어요.
화염적으로! 그런데 레이든 셉니다. 레이든 셉 빙결로 끌어주면서 파고 못 막죠.
빙결.
파고 못 막아요. 파고! 파고가
아, 위풍당당. 그르는 죽어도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 최색. 아,
천사백구십오!
살아서.
레이든! 레이든 이거! 그래도 맹터 잡아내면서 빙결로.
어, 빙결. 본진만 때리죠. 본진만 올려놓고 본진만 때려요. 야구르지.
자, 그냥 레이든 때려도 됩니다. 사실 레이든 때려도 돼요. 자, 딱총으로 한 방, 두 방!
<laughs> 얼음파편.
이렇게 돼서 첫 번째 경기 생생깁 팀이 승리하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승리하셨습니다.